세상의 일반 종교나 민간 신앙에서 기도란 도깨비 방망이와 비슷합니다. 도깨비 방망이 잘 아시죠? 도깨비 방망이를 들고 도깨비나 사람이나 누구든지 돈 나와라 나와라 뚝딱 하면은 돈이든지 금이든지 무엇이든지 소원을 이루어주는 방망이입니다. 세상 종교에서 기도란 도깨비 방망이와 같이 소원을 이루는 수단, 방법입니다. 그래서 종교나 민간 신앙에서 기도는 정성과 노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정성과 노력으로 소원이 이루어진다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일반 종교를 민간 신앙을 폄훼하기 위해 드리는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기도란 무엇이어야 하는가? 우리 스스로를 말씀을 통해 돌아보기 위함입니다. 성경에 말하는 기도는 소원 성취의 수단이 아닙니다. 오늘 비유가 성경에 말하는 기도가 무엇인지 잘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가진 기도에 대한 편견을 깨고자 고쳐주고자 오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는 기도란 무엇이어야 합니까? 기도하다가 낙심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첫째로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는 아무리 믿음이 좋아도 기도 응답이 늦어질 수 있다라는 기도의 현실을 우리에게 깨우쳐 줍니다. 오늘 예수님의 비유는 기도의 본질, 기도란 무엇인가 한 단면을, 중요한 단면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1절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야기한 비유의 의도가 드러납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해석의 출발, 중요한 첫 번째 단추입니다. 이 구절에 기도의 본질이 무엇인지 이 구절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기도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기도가 무엇인지 완전히 나오지 않고 깔려 있습니다. 기도의 본질을 기초하고 오늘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란, 세상 종교는 기도란 도깨비 방망이처럼 소원 성취의 수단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는 소원 성취의 수단이 아니다라는 전제가 깔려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주신 이유는 우리의 소원 성취, 우리가 무엇인가 구해서 응답받기 위해서 기도를 주신 것이 목적이 아니다. 기도의 목적이 뭐냐? 기도란 뭐냐? 본질이 뭐냐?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소원 성취의 수단이 기도가 아니기에 오늘 말씀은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소원 성취라면 기도하면 바로바로 응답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기도 응답이 늦어질 수 있다. 그러니 낙심하지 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면 바로바로 응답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도 응답이 기도의 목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낙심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뜻으로 조금 더 자세히 예수님은 비유로 제자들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기도의 현실입니다. 기도 응답이 기도의 목적이 아니기에 때때로 많이 자주 기도 응답이 늦어질 수 있으니 그것을 알고 기도 현실을 알고 낙심하지 마라 예방주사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바로 응답해 주실 것처럼 착각합니다. 예수님께서 내 이름으로 구하라 응답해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또 성경의 많은 기적을 보면, 간구를 보면 기도하는 족족 응답이 되니 우리도 그리 하겠거니 라고 생각하지만 기도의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기도의 현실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드리는 기도는 그 응답이 의외로 많이, 자주, 흔히 늦어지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면 질문이 떠오릅니다. 이처럼 기도 응답이 늦을 수 있다는 것이 기도의 현실이라면 왜 이런 현실 속에서 낙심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낙심하지 않아도 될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질문에 아주 전통적인 대답이 생각납니다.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 우리와 영적인 교제를 나누고 싶어 하시기 때문에. 이게 기도의 본질이죠. 소원 성취가 기도의 본질이 아닙니다. 기도 응답이 기도의 본질이 아닙니다. 그것은 기도의 열매일 뿐입니다. 기도의 본질, 기도의 목적은 하나님과의 교제입니다. 요걸 제껴놓고 소원 성취만, 기도 응답만 바라면 하나님은 기도 응답 들어주지 않습니다. 왜? 기도의 목적이 따로 있기 때문입니다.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도깨비 방망이가 되어 바로바로 응답해 주시면 우리가 하나님과 대화하고 교제하는 시간을 가지려 하겠습니까? 아니겠습니까? 기도 응답되었는데 무슨 소원 성취가 됐는데 무슨 기도를 더 오래 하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와 교제하기 위해 때론 우리의 기도에 침묵하시기도 합니다. 이게 기도의 현실이며 본질입니다. 기도의 본질은 하나님과의 교제다라는 사실이고, 기도의 현실은 그렇기 때문에 때론 기도 응답이 늦어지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은 오늘 비유를 통해 기도 응답이 늦어진다고 쉽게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말라라고 비유하셨습니다. 이처럼 기도의 본질이 하나님과의 교제이고 이런 교제를 위해 기도 응답이 늦을 수 있는 것이 기도의 현실입니다. 기도의 현실이 이런데 기도 응답이 늦어진다고 우리가 쉽게 포기하면 되겠습니까? 우리 또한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오늘 비유를 통해서 포기하지 마라, 낙심하지 마라, 원래 그런 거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런 기도의 현실을 잘 이해하고 있습니까? 기도 응답이 없어 혹 낙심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지난 1년간의 목회와 성도님들을 돌아보며 깨닫는 점이 있습니다. 미국에서 살아간다는 게 참 쉬운 일이 아니구나 하는 점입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인생에서 물론 뭐 청년 때나 학생 때나 결혼하기 전에는 그랬겠죠. 지금처럼 열심히 <laughs> 걸어 다닌 적이 없습니다. <laughs> 열심히 걸어 다닙니다. 도무지 살이 안 찝니다. <laughs> 외국에서 살아간다는 것이 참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어떤 분은 귀중한 물건을 잃어버려서 그분도 속상하게 하겠지만 저도 참 속상하고요. 어떤 분은 자녀들이 이곳에서 스페인에서 일찍 왔거나 늦게 왔거나 여러 시행착오를 겪으며 적응하는 모습이 참 안쓰럽습니다. 뭔 부귀영화를 누리려고 이런 마음고생을 하나 그런 생각을 하기도 하고요. 또 어떤 분은 삶의 보금자리를 준비하며 이런저런 어려움을 겪습니다. 스페인에 오래 되신 분들도 비슷하고 처음 오시는 분들도 3개월 deposit을 해야 되고 3년 계약을 해야 되는데 유학 오는 그런 분들이 그렇죠. 뭣도 모르니 그냥 덜컥 계약을 맺어버리고 계약 파기하면 3개월치를 물어줘야 됩니다. 이런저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우리의 나그네의 삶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이런 우리의 현실에서 우리의 기도 제목은 더욱 간절합니다. 기대가 클수록 간절하면 간절할수록 기도의 현실은 응답되지 않고 우리의 마음은 점점 그림자져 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은 간절한데 기도하면 기도하는 족족 응답이 됩니까? 응답이 쉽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기도의 현실이 그런 걸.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합니까? 기도 응답이 늦어지고 있다면 이건 우리와 더 교제하고 싶다는 하나님의 사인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러니 기도 응답이 늦어지면 아, 하나님께서 기도를 통해 나와 우리와 교제하고 싶어 하시는구나 생각하시기, 그리고 포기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더 항상 깊이 응답될 때까지 하나님과 교제하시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불의한 재판관과 다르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의 해석은 크게 둘로 나뉩니다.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기존의 해석은 열심을 가지고 밤낮 부르짖으면 과부가 원한을 해결해달라고 재판관에 가서 열심히 밤낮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그 기도의 정성을 보시고 응답하신다라는 간절한 기도의 중요성에 대한 비유다. 저는 많이 그렇게 들어서 하기도 합니다. 이것이 전통적인 해석이고요. 또 다른 하나의 해석은 오늘 비유가 1절에 나와 있는 낙심하지 말라라는 구절과 마지막에 나와 있는 믿음을 보겠느냐라는 구절과 중간에 나와 있는 하물며라는 단어 때문에 기도의 응답에 늦어지는 기도의 현실에 낙심하지 말고 자비하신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믿음으로 기도하라 라는 믿음의 종말을 기다리는 신자의 믿음의 기도에 대한 비유다라는 해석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해석이 더 적절해 보이십니까?
이 질문에 대답하기 위해서는 본문의 이상한 점 하나를 해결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불의한 재판관과 비교하고 있다는 점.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인데 공의로운 재판관과 비교해야 하는데 왜 불의한 재판관을 소원을 들어주는, 기도 응답을 들어주는 하나님과 비교하고 있습니까? 이 의도를, 예수님의 의도를 간파해야, 찾아내어야 오늘 비유의 해석이 정이 납니다. 도대체 불의한 재판관은 어떤 재판관이길래 하나님과 대조, 비교하고 있습니까? 본문에 등장하는 재판관은 최악입니다. 이런 재판관은 <laughs> 만나면 안 됩니다. 심지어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어떤 나쁜 사람인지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4절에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무시한다. 스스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모르고 짓는 죄가 더 나쁩니까? 알고 짓는 죄가 더 나쁩니까? 당연히 알고 짓는 죄가 더 나쁩니다. 그러니까 오늘 재판관은 바로 이런 불의한 나쁜 재판관, 나쁜 놈입니다. 이런 나쁜 재판관이 과부의 소원을 들어줍니다. 왜 그렇습니까? 보통 때는 잘 안 들어줍니다. 그런데 5절에 보면 과부가 자신을 괴롭게 하니까 귀찮아서 그 과부의 원한을 들어준다, 들어주겠다, 들어주었다 기록합니다. 5절에 괴롭게 한다라는 단어는 권투할 때 사용되는 스포츠 용어입니다. 정확한 뜻은 권투 시합에서 눈 아래를 계속 주먹으로 촥촥촥, 큰 충격도 아닌데 한번 맞는 것 가지고는 별로 뭐 아픈 것도 아닌데 계속 때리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충격이 과중이 되면, 누적이 되면 이것 가지고 너무 괴롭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을 이렇게 상상하면 됩니다. 어제 과부가 와서 재판관이 눈에 한 방 먹이고 갔습니다. 오늘 또 와서 재판관이 눈밑을 또 한 방 두 방 팍팍 때리고 갑니다. 큰 아픔도 아닌데 뭐 아이고 막 그냥 못 살 것 같습니다. 내일 또 와서 재판관의 눈을 과부가 또 한 방 때릴 것 생각하니 너무 괴로워서 힘들어서 그 재판관은 과부의 소원을, 원한을 풀어주었다라는 뜻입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이 비유의 뜻은 간절한 기도의 중요성처럼 보입니다. 과부가 재판관을 괴롭게 한 것처럼 우리도 정성을 다해 간절히 자주 많이 열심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면 우리의 재판관 되시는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실 거라는 이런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7절 제일 앞에 나오는 하물며 but 그러나 라는 단어 때문에 이렇게 해석될 수가 없습니다. 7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풀어준다. 오래 참지 않는다. 하나님은 앞에 나와 있는 불의한 재판관과 다르다 라는 뜻입니다. 7절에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의로우시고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시는 자비로우신 아버지. 그러면 왜 예수님은 불의한 재판관을 등장시켜 하나님과 비교하게 하십니까? 불의한 재판관을 하나님의 완전히 반대편에 세우고 공의롭고 자비로운 하나님을 더 돋보이게 하기 위함입니다. 간단히 말해서 공의로운 하나님과 불의한 재판관을 대조, 반대되는 모습으로 비교, 대조라고 하죠. 대조하기 위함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이러한 불의한 재판관도 사람도 무시하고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는 세상에 자기가 모든 권력을 다 쥔 것처럼 생각하는 재판관도, 교만한 재판관도 과부의 탄원을 들어주는데 하물며 공의롭고 자비로운 하늘 아버지께서 택한 백성의 소원을, 기도를 언제까지 들어주지 않고 가만히 있으시겠느냐라는 대조를 위한 비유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불의한 재판관과 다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기에 우리의 억울함을 다른 목적 때문에 기다리긴 하지만, 연기하긴 하지만 반드시 풀어주실 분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람을 무시하는 재판관과 다르게 우리 하나님은 택한 자녀 한 사람 한 사람을 포기하지 않고 그 아픔과 간구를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기도 응답이 늦어지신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성품을 기억하면, 생각하면 우리의 기도는 기도 제목이 바르기만 하다면 언젠가 들어주실 것입니다. 때가 되면 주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실 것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의 믿음을 보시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불의한 재판관 비유가 기도 응답이 늦어져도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할 것을 강조하는 비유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낙심하지 않고 더욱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근거가 무엇입니까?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공의롭고 자비로운 성품 때문입니다. 기도 응답은 하나님 때문에 되는 것이지 우리의 열심과 정성으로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공의로우시기에 우리의 원한을 풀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선택한 자녀의 기도를 외면치 않으시는 분이기에 우리의 기도 응답이 늦어져도 우리는 낙심하지 않고 계속 기도할 수 있다라는 비유입니다. 기도 응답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에 근거하는 것이지 우리의 노력, 우리의 공로에 의지하지 않는다. 그래서 기도는 은혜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해되지 않는 마지막 한 구절이 있습니다. 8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믿음을 본다는 말입니까? 안 본다는 말입니까? 믿음을 기대하신다. 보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구절에 불의한 재판관 비유와 마지막에 딱 기록했는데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걸 연결시켜야 마지막 비유의 해석의 완성이 됩니다. 왜 비유의 마지막에 떡하니 인자가 마지막 때에 믿음을 보시겠다라고 하셨습니까? 오늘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는 믿음 있는 기도여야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갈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믿음은 예수님께서 세상 마지막에 기대하시는 믿음이기 때문에 종말론적 믿음이라고 이름 붙일 수 있습니다. 종말론적 믿음, 종말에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의 대표적인 특징이 뭐냐? 세상 마지막 때에 예수께서 요구하시는 종말론적 믿음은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와 무슨 관련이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기대하는 종말론적 믿음이란 하나님의 공의로우심과 우리를 향한 사랑을 알기에 기도 응답이 늦어져도 종말이 점점 지체되어도 낙심하지 않고 기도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믿음, 이것을 종말론적 믿음. 물론 오늘 비유는 기도의 이야기 비유입니다. 믿음을 비유하기 위한 비유는 아닙니다. 이런 종말론적 믿음을 가지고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의 공의로우심을 믿으며 택한 자녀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지키신다는 것을 믿으며 낙심하지 말고 그런 믿음으로 기도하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게 오늘 불의한 재판관 비유의 결론, 해석, 핵심 주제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신 후에 우리 모두는, 제자들을 포함하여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2000년 동안 수많은 성도들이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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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국 가고 이 땅의 생명이 다하여 천국 가고 지치고 있습니다. 현실의 아픔과 역경을 만나면 더 낙심합니다. 예수님께서 진짜 부활하신 것은 맞는지, 하나님께서 정말 존재하시는지 보이지 않으니 재림이 지체되니 계속 의심만 쌓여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면서 왜 응답하지 않으시는지 수많은 질문과 고민으로 우리의 믿음은 흔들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우리의 상황을, 현실을 미리 아셨습니다. 그래서 인자 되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공의로운 하나님, 택한 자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며 기다리라고 불의한 재판관을 비교하여 공의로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라는 비유로 제자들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려 합니다. 우리의 기도하는 태도는 태도를 돌아보는 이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를 잘못 해석하면 기도 응답은 우리의 정성과 우리의 노력과 간절함에 달려있다고 착각할 수. 그러나 기도는 우리의 간절함 때문에, 우리의 노력 때문에, 우리의 정성 때문에, 지성이면 감천이기 때문에 응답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우리가 기도할 때에 간절히 기도하는 것도 필요하고 참된 기도는 당연히 간절함과 정성이 따라갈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그렇다고 우리의 간절함 때문에, 우리의 노력 때문에 기도 응답이 되는 것은 결코, 만약 우리의 간절함과 정성으로, 노력으로, 치성으로 기도 응답이 되는 것이라면 오히려 기도는 누구보다도 열심히 할 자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노력과 정성으로, 공로로 우리의 기도 응답이 가능하다면 우리의 신앙은 율법주의로 빠지게 될. 노력하려고 얼마나 경쟁하겠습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이 얼마나 피곤해졌습니까? 그 정도 열심밖에 안 되냐? 그 정도 정성밖에 안 되냐? 그 정도 노력밖에 안 되냐? 이런 생각이 자꾸 들 것이니 얼마나 신앙이 피곤하겠습니까? 그런데 신앙생활은 은혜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기도 응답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자비로우신 아버지 때문에, 아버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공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기도 응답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시기 때문에 은혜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그러면 이제 기도하다 낙심될 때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합니까? 먼저 기도 응답이 늦어질 수 있다라는 기도의 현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아, 원래 그런 거구나. 왜? 기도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기도는 도깨비 방망이 아닙니다. 기도는 소원 성취가 아닙니다. 소원 성취 수단이 아닙니다. 어떤 때는 기도 일용할 양식과 필요를 위해서 기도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제자들에게 가르쳐주신 주님의 기도에서도 일용할 양식을 위해 얼마든지 기도할 수 있다라고 허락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기도의 목적은 소원 성취가 아닙니다. 그러니 기도 응답이 늦어진다고 쉽게 낙심하지 맙시다. 오히려 하나님이 나하고 데이트하고 싶구나 라고 생각하시며 하나님과의 교제를 즐거워하시기. 기도하다 낙심될 때에 우리는 또 무엇을 기억해야 합니까? 불의한 재판관과 반대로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며 우리를 향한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택하셨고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택한 백성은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 라고 오늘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혹 기도 응답이 늦어지셔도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에 지치신 성도님들 혹시 계십니까? 무엇 때문에 기도에 지치셨습니까? 삶이 너무 힘들어서 그렇습니까? 아니면 내 형편이 내 신세가 처량해서 그렇습니까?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침묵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의 어깨를 토닥거리고 계십니다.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의 문제를 잘 알고 계십니다. 과부의 소원을 번거로워서라도 들어준 불의한 재판관도 있는데 하물며 우리 아버지께서 언제까지 참으시겠습니까? 지친 무릎을 다시 일으켜 세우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주님의 손을 붙잡고 교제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처럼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아버지께서 그 기도를 듣고 계시기 때문입니다.